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그게 알고 보니까 5차 스킬이 새로 더 나왔더라고요. 판테온. 이거 원래 몰랐었는데 나왔다고 해서 한번 사냥터에서 쓰기도 좀 그렇고 해서 카오스혼테일 안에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. 이게 원콤이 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. 헐. 혼테일 인성 나왔죠? 일단 데미지 분석 궁금하니까 하겠습니다. 이게 원콤 날 것 같은데, 진짜 잘하면 원콤 날 것 같은데 한번 실험해보겠습니다. 풀버프로 하고 싶은데 여건상 못함으로. 자, 변신해주고요. 스킬 써주고요. 측정 시작했죠 일단. 자, 9번 클릭! 아, 제가 약하네요. 예, 이렇게 약할 줄은 몰랐는데. <laughs> 지금 스공이 2배가 되던가 아니면 스킬을 2레벨 더 찍어놔야, 아니, 만렙을 찍어놓으면 원콤이 뜨겠네요. 데미지 한번 2억에서 1억에서 2, 3억 정도? 아, 예, 3억은 아니다. 나쁘지 않네요, 그냥. 쿨타임 20초를 기다려야 되지만 이만저만 한 걸로. 자, 여기까지 카이저 신5차스킬 노바종욕 신5차스킬 공용 판테온 스킬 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